1등급 한상모듬 1kg 판매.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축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1등급 한상모듬 1kg 판매합니다. 입안에 들어가면 살살 녹는 부위로만 모아놓았습니다. 원산지 공개합니다. 원산지, 국내산 성분 표시, 소고기 100%, 육우. 구성, 보리소 1등급 꽃등심 600g, 보리소 1등급 꽃갈비 200g, 보리소 1등급 살치살 200g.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소고기를 사고 싶으시다면 이게 딱 육우 1등급 중에서 최상위 등급으로 모아 담아냈습니다. 고급 구이용 부위로 구성하였어요. 입안에서 살살 녹는 맛있는 1등급 육우. 꼼꼼하게 선별해서 준비했고 부위에 맞게 신경 써서 손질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1등급 한상모듬 1kg 판매가격 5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1등급 한상모듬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